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한 그리스도인 회보라는 이름으로 불린 신문이 있었습니다. 이 신문은 감리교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창간한 신문입니다. 이 신문의 특징은 순한글로 되어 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으로는 우리나라 최초의 교회 신문이다. 즉 기독교 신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신문 보고 싶으십니까? 주보에 있습니다. 한번 주보를 보실까요? 주보 뒤에 보시면 수록해 놓은 사진, 큰 글씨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옛날 사람이 확실합니다. 요즘 친구들에게 읽어봐라 했으면 어떻게 읽었겠습니까? 보해한대. 근데 여러분은 알려주지 않아도 자동으로 거꾸로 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옛날 분들이다. 여기 앞에 앉아있는 친구들은 요즘 친구들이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친구 세 분 여러분. 뭐 있어야 읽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이 대한회보라는 것이 가운데에 그리스도라는 글씨가 작게 있지만 대한 그리스도인 회보라는 것입니다. 130여 년 전 이 땅에 살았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130여 년 전 이 땅에서 살았던 신앙 선배들, 성탄절에 뭐 했을까? 우리처럼 성탄절에 특송했을까? 우리처럼 성탄절날 트리에 불을 밝혔을까? 궁금합니다. 그래서 찾아본 것입니다. 130여 년 전 이 땅에 살았던 믿음의 선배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을까? 찾아봤더니 기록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다. 그 기록이 바로 이 대한회보에 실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한 그리스도인 회보 12월 29일자 신문, 정확히 말씀드리면 127년 전 오늘 발행된 신문입니다. 그때는 바야흐로 대한제국 광무원년이었습니다. 1897년 12월 27일.
사진에 나와 있는 내용은 이 그림을 맞추다 보니 잘라낸 것입니다. 사실 이 밑에 기사가 있는데 성탄절 기사는 이 아래에 있습니다. 제가 성탄절에 관한 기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이날은 우리 구세주의 탄신이다. 그러면서 오전에는 예배를 드렸다 하는 내용이 실려 있고 오후에는 뭐 했냐? 저녁 7시에 이걸 했답니다. 뭘 했을까? 배재학당이라는 곳에 모여가지고 미리 성도들이 준비했던 수백 개의 등불을 환하게 켜는 그런 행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미리 만들어 온 등이 수백 개가 있었고 그 중에 눈이 가는 한 등이 있었는데 그 등은 어떻게 생겼냐? 십자가 모양으로 생겼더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십자가 모양으로 생긴 큰 등에 네 글자가 금색깔로 새겨져 있었는데 그 금색깔로 새겨진 내용은 뭘까? 그것은 바로 광조동방. 무슨 뜻입니까? 광조동방. 빛이 동쪽 나라에 비쳤다. 무슨 의미입니까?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이 조선 땅에 뭐가 비쳤다? 빛이 비쳤다는 겁니다. 그 빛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의 빛이 비쳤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이 나라 조선에 빛이 비쳤다. 그렇게 127년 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성탄절날 저녁에 십자가 등을 밝히면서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탄생을 기뻐 찬미했다. 저는 한 가지를 믿습니다. 뭘 믿냐? 나의 자녀 손들, 저와 여러분의 자녀 손들, 우리 자녀 손들이 저와 여러분이 그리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성탄절이 되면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고 성탄절을 기다리며 기다림의 초에 불을 밝혔던 것처럼 우리 자녀 손들이 주님의 탄생이 되면 기뻐하고 주의 기다림을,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 일에 함께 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믿는지 아십니까? 제 자녀 손들이, 저와 여러분의 자녀 손들이 신실해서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자녀 손들이 똑똑해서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자녀 손들이 믿음직스러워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믿음직스러운 분이시기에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127년 동안 이 나라 그리스도의 빛이 꺼지지 않고 복음이 흘러온 것이 우리가 잘해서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선배들이 잘해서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신실하지도 않았고 우리가 듬직하지도 않았지만 우리를 기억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온 것이다. 마찬가지로 태어날 우리 아들, 딸들이 신실해서가 아니라 멀쩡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믿음직스러운 분이시기에, 그분의 자비하심이 긍휼하심이 무궁하시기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내가 나를 믿으면 불안해서 못 삽니다. 내가 나를 믿으면 걱정스러워서 못 삽니다. 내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믿기에, 그분이 살아계심을 알기에 오늘 염려하지 않고 오늘 찬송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게 신자에게 허락된, 성도에게 주어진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능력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마지막 주일 하나님이 허락하신 본문은 교회력 본문에 따라 골로새서입니다. 허락하신 말씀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4절까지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소리를 합하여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래랍니다.
이렇게 살아보라고 하신 겁니다. 방금 읽으신 말씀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삶입니다. 마음대로 살아봐, 이게 아닙니다. 말씀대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어째랍니까? 싸우랍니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니까 우기고 봐라, 이게 아니더라는 겁니다. 말씀을 읽어서 아신 것처럼 서로 어째랍니까? 서로 용납하랍니다. 피차간에 어째랍니까? 용서하랍니다. 용납과 용서의 삶을 요구하신다. 누가 요구하신다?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입만 열면 주, 주, 주 거리시는 주님께서 용납과 용서의 삶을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볼 것이 용납이 뭐냐? 알아야 할 거 아닙니까? 용서가 뭐냐? 알아야 할 거 아닙니까? 이 비슷한 말이 도대체 뭐가 다르냐? 들으십시오. 용납이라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이것입니다. 참아라. 용납이 무슨 뜻이라고요? 참아라. 참는 것이 뭐다? 용납이다. 참는 것이 뭐다? 용납이다. 그러면 용서는 뭘까? 용서에 담긴 원어적인 의미는 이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어라. 뭘 베풀어라? 은혜를 베풀어라. 그것이 뭐다? 용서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참아라. 이것이 뭐다? 용납이다. 은혜를 베풀어라. 이것이 뭐다? 용서다. 이걸 나더러 하고 살아라는 것입니다. 용납하고 용서하는 삶을 나더러 살아보라는 겁니다. 살다 보니까 여러 인생들을 만납니다. 저 사람 하고 사는 걸 보니까 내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러나? 왜 저렇게 사나 싶습니다.
부딪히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참자. 내가 참아야지. 내가 참아야지. 참습니다. 참아야지, 참아야지, 참아야지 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어느 순간 정신 차리고 보면 터트리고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터트리지 말라는 겁니다. 터트리지 말고 어째랍니까? 용납하랍니다. 그리고 용서하랍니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만 이럽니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만 참으랍니까? 왜 하나님은 나한테만 이렇게 주문하십니까? 이런 소리가 목구멍까지 차오르는 사람 없습니까? 왜 하나님은 나더러만 참으랍니까? 하고 목구멍까지 이런 소리가 나와본 분 계십니까? 그럴 때 13절을 다시 보십시다. 13절 말씀 눈으로 보실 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답해 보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어째라? 참아주며 서로 어째라? 은혜를 베풀되 누가 누구에게 용서하신 것처럼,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나한테만 자꾸 참으라 하십니까? 그런 생각이 목구멍까지 치밀어 오를 때 이 읽은 말씀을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향해서 용서하신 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주님이 나에 대해서 참으신 것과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왜 나에게 그토록 참으셨을까? 왜 주님은 그토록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왜 주님은 나를 참아주셨을까? 왜 나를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 이 빵점 같은 인생 왜 하나님께서 진즉 모른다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용납하실까? 용서하실까? 왜 이렇게 답 없는 인생을 오늘도 이 말씀 앞에 불러다가 앉혀놓으시고 이 말씀 들으라고 하시나? 여러분 중에 혹시 하나님께 돈 1,000만 원 꿔준 사람 있습니까?
왜 하나님은 지금까지 나를 용납하시고 용서하실까? 답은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 이유는 뭐다? 사랑해서라는 겁니다. 사랑이 답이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14절. 이 모든 것 위에 어째라? 사랑을 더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 없어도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랑 없이 용납 못합니다. 사랑 없이 용서 못합니다. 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 없이 용납했다면 그건 참아준 것이 아닙니다. 참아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 이를 갈고 있는 겁니다. 벼르는 겁니다. 사랑 없이 은혜 베풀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시 받을 걸 생각하면서 하는 계산적인 행위일 뿐인 것입니다. 내가 되려 주었으니 말로 받아야지. 사랑 없이 얼마든지 용납하는 척, 용서하는 척 할 수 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 수준에서 머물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수준에서 머물지 말고 사랑의 단계로 들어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또 드는 생각이, 하나님, 어떻게 저 인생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저 인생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나더러 저 인생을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십니까? 12절 말씀 보십시오. 12절 말씀 눈으로 보실 때 긍휼의 옷을 입으랍니다. 자비의 옷을 입으랍니다. 겸손의 옷을 입으랍니다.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어찌라는 겁니까? 입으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너는 너의 실력으로는 사랑 못하는 걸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는 너의 사랑으로 실력으로 사랑 못해. 그러니 어째라? 옷을 입으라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할 때, 그럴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어떻게 주장하게 하라는 겁니다. 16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어디에 어떻게 하나님으로 충만케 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불편한 말씀으로 들려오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내 마음을 뒤집어 놓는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라는 이 말씀이, 피차간에 용서하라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본성을 찌르고 쪼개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가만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겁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예수의 사람아, 지금보다 더 온전해져야 한단다. 지금보다 더 온유해져야 한단다. 그러기 위해서라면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야 한단다. 그것이 너를 온전하게 매는 띠란다. 이 세상에서 가장 내가 온전해지기를 원하시는 분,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돌아보십시오. 어떻게 사셨습니까? 올 한 해 사랑하며 사셨습니까? 용납하고 사셨습니까? 용서하며 사셨습니까? 돌아보자는 겁니다. 내가 사랑을 하고 살았는지 안 하고 살았는지 어떻게 아는지 아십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으로 보여지는지 아십니까? 오래 참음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온유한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걸 내가 올 한 해 힘쓰고 살았는지를 돌아보자는 겁니다. 사람이 밥을 먹으면 밥값을 해야 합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나이값을 하고 살아야 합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나이값이 뭡니까? 신년 감사 예배 때 성도의 나이값이 뭐라고 했습니까? 사랑값이다. 성도가 나이를 먹으면 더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더 온유해져야 합니다. 더 무례히 행하는 삶을 멀리해야 합니다. 더 겸손해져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가 나이를 제대로 먹었다, 나이값하고 산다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그걸 하며 살았는지 돌아보자는 겁니다. 신앙생활 10년 한 성도가 있고 신앙생활 15년 한 성도가 있습니다. 두 분이 서로 다툴 때에 누가 참아야 합니까?
신앙생활 15년 한 사람이 15년치의 나이값을 하고 살았다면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의 연수가 10년, 20년, 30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만큼 나이값을 하고 익어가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신앙생활 30년, 40년을 해도 새가족하고 만나면 자기 뜻을 굽힐 줄 모른다는 것은 나이를 허투루 먹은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더 온유해져야 되고 더 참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성도에게 주어진 나이값이라는 걸 기억하십시다. 나는 올 한 해 돌아보면 그러지 못한 것 같은데, 실수한 것이 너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사 또 한 번의 예배를 허락하시고 마주한 본문을 통하여 넌 이렇게 살다가 죽을 인생이 아니니 예수를 통하여 사랑을 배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성실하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셨다. 그 은혜에 감사하십시다. 그걸 기억하면서 내게 2025년도라는 것이 허락된다면 2025년도에는 뭐 하며 살아야 하는가? 17절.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누구 이름으로 그를 힘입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께 어쩌자? 이걸 또 한번 다짐해 보자는 겁니다. 말이나 일에나 내가 가진 실력으로는 사랑을 못하니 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사랑하는 일에 시간 쓰고 살아보자는 겁니다. 새해를 목전에 두고 계신 여러분, 새해는 당연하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나는 교회 올 때 12번 더 사고 날 수가 있었다. 나는 오늘도 교회 올 때 12번 더 자빠질 수가 있었다. 왜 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까? 내가 오늘 멀쩡하게 앉아 예배하는 것이 기적이요, 하나님의 붙드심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2025년도가 허락된다면 죽지 않아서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할 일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살아보십시다. 하나님은 나더러 돈 벌어오라고 2025년도를 주실 분이 아닙니다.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보라고. 너의 그 못돼 먹은 성격을 갈아놓고 예수의 성품으로 새로 빚어보라고 허락하시는 시간임을 기억하십시오. 그걸 하나님께서 기대하신다. 예수의 사람답게, 성령의 사람답게 살아봐. 그것이 기쁘다. 돈이 많으면 기쁠 것 같냐? 아직도 모르겠냐? 착각하지 말고 속지 말고 진짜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 기쁨, 평강을 받아 살기를 원합니다. 맞이할 2025년도에는 우리 살아왔던 2024년도보다 더 사랑하고 더 감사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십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십시다. 다시금 맞이하는 이 한 주, 주님의 그 사랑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땀 흘리는 직장 가운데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나더러 이렇게 살아라고 하셨습니다. 참아주라고, 은혜를 베풀며 살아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라면 예수로 충만해야 하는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사 말씀대로 살게 도와주십시오. 마음대로 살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왜 자꾸 나더러 참으라고 하십니까? 라는 생각이 올라올 때 주님이 나를 향하여 참고 계신다. 주님이 나에 대해 은혜를 베푸고 계신다. 이걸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